금방 낯설죠? 잠시 <laughs> 쉬겠습니다. <laughs> 이런 걸 볼 줄 몰랐다.
맞아요. 요즘에 한국 집에서는 이게
엘리베이터를 부를 수 있대요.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빨리 들어와. 들어와.
아, 너무 추워요, 오늘.
밖에 너무 추우니까 우리 안에 들어와서 안에서 얘기하자, 언니.
네, 네.
와, 집이 <laughs> 들어올 때부터 느낌이 좀 그랬는데 집이 장난 아니에요, 언니.
너무 깨끗해요.
그니까. <gasps> 욕조도 있어, 언니 여기.
와, 여기 욕조 너무 좋아.
미쳤다. 추우니까 빨리 난방 끼고.
난방, 난방, 난방.
난방 켜세요.
난방?
운종.
운전, 운전.
많은 것 같아요. 와, 너무 따뜻해! 야! <laughs> 저 이제 쉬겠습니다. 와, 근데 너무 따뜻하다, 밑에. 금방 따뜻해져? 잠시 <laughs> 쉬겠습니다. <laughs> 일본에서는 저는 주택을 살거든요.
네. 단독주택?
주택을 살면은 바닥이 진짜 차가워요.
아,
온돌이 없어가지고.
그쵸, 그쵸. 단독주택에서도 난방 있지 않아요?
우리 집은 주택 없어요.
아, 그래요?
원래 약간 아파트멘트 그런 데서 많은데 우리 집은 없어가지고 춥고 이불을 덮어도 얼굴만 춥고.
음, 음,
한국은 진짜 추워서 그런지 난방도 잘 되어 있잖아요.
음, 음, 그냥 빌라 같은 데에서도 있지 않을까요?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바닥도 따뜻하고 솔직히 진짜 바닥이 중요한 것 같아.
음,
바닥이 따뜻해야 따뜻해. 근데 저는 진짜 한국에 와서 온돌이라는 존재를 알게 되고 이렇게나 따뜻해지는 줄 몰랐고, 워낙 제가 한국에 산 지 오래됐으니까 가끔 일본 본집 가면은 너무 불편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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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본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스토브 있잖아요.
응, 응, 응.
공기로 따뜻해지는 거.
근데 그렇게 하면 고기만 따뜻하잖아요.
맞아, 거기만 맞아, 맞아.
멀어지면 춥죠.
그리고 잘 때도 그거를 꺼서 자야 돼. 위험하니까.
밤에는 어떻게 지내요?
이불로 지내죠. 나도 요즘 생각해서 깨달은 차이인데 한국에서는 밤 안에 따뜻하니까 이불이 얇아도 괜찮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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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국 이불은 진짜 두꺼워요.
음, 음,
두껍고 무겁잖아요. 엄청 따뜻하고 그러는데 그런 차이가 거기서 있나. 방이 그래도 밤에는 추우니까 이불이라도 약간 두껍게 따뜻하게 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일본가 있을 때는 난방 있었는데 단독주택에 난방 있었는데 오빠랑 같이 처음 살았을 때 그냥 아파트 같은 데 살았거든요.
응, 응.
거기서는 난방이 없어서 그 에어컨으로 따뜻한 공기 나오는 거 그걸로 했었는데 공기가 너무 건조해요.
그치, 아파트는 없을 경우도 있지. 건조, 맞아.
응,
한국에 와서 결혼을 하셨잖아요.
응, 응.
한국 시집 가서 좀 어때요? 나는 아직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내 기본은 일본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달라, 여기도 달라.
그렇죠.
그래서
그게 되게 궁금하다. 어떻게 달라요?
그러면은 오빠 보니까는 그 난방 같은 거 아끼는 스타일? 너무 추워서 역시 한국 이렇게 춥구나. 그리고 우리 침실은 창문 바로 옆에 있었어요.
<laughs>
너무 추웠어요.
찬바람이 들어오는구나.
응,
한국에서는 이것도 차이점인데 일본은 창문이 문이 하나예요. 근데 한국은 추우니까 문이 두 개 있잖아요.
응, 응.
안 춥게끔.
베란다 같은 데는 되게 있잖아요, 보통.
그러면 한국도 시어머니 집 조금 오래되신 아닌가?
그때는 지금 응.
일본 지금 현재 주택이 좀 비슷한 것 같네요.
음.
구조가. 우리 집도 그냥 하나만 문이 있어가지고 찬바람이 들어오면 너무 추워요.
음. 음.
지금 제가 자취를 하잖아요. 무조건 창문 두 개 있어서 절대 찬바람 안 들어오고 따뜻해요.
음. 음. 그리고 그 베란다? 그것도 신기하지 않았어요? 일본에서는 베란다라면 그냥 밖에 있잖아요. 뭔가 밖에도 아니고 안에도 아니고.
그 일본에도 있지 않나요? 우리 집 있는데?
없, 에? 있어요? 처음 봤어요, 저는.
에이, 그거는 아니죠, 언니.
그, 진짜로 일본에
베란다, 일본 베란다 있잖아요.
베란다 있는데, 있긴 있는데 그거는 그냥 창문이 없어요. 응.
베란다인데 창문이 있다고? 아!
무슨 말인지 아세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응, 응,
아, 그러네요. 그런 구조는 저도 일본에서 못 본 것 같아요. 일본에 완전 베란다 하면은 그냥 밖으로 나가는 거지.
응, 응. 빨래도 거기서 하고, 응.
아, 그래요? <laughs> 욕조 있는 데서 하지 않나요?
욕조에서도 하고 밖에도 해요.
<laughs>
여름에는 밖에서 따뜻하니까 여기서 하고 비가 많이 올 때나 겨울에는 욕조에서 하고.
네. 응. 솔직히 한국에 와서 살았던 집이 원룸, 오피스텔 그런 밖에 없었거든요.
응, 응, 응,
크게 차이점이 어떻다 하면은 집값이 올랐다. 대학생 때는 4년 동안 같은 집에서 살았는데 계약 끝나고 나갔더니 집이 구하니까 너무 집값이 올라와가지고 깜짝 놀랐더라고요.
응, 응,
여기 집이 들어와서 느끼는 게 기능, 기술, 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응,
저는 이런 집이 처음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부를 수 있고 막 여기 뭐 욕조도 있고
응, 응, 응. 저도 이 집에 들어와서 엄청 깨끗하고 예, 넓고, 응, 여기 살고 싶어요.
넓고 방도 있고 진짜 비싸겠다 여기. 근데 언니 지금 너무 따뜻한 거 아니에요?
응, 응, 따뜻해요.
따뜻해. 너무 따뜻해졌다. 언니는 그러면 일본에서는 주택 사는 거죠?
많이 살아봤어요. 주택도 아파트도.
우리 집은 주택이기도 하고 우리 이모 집은 아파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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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만숑? 약간 저런 데서 살아가지고 뭔가 차이가 있을까요? 언니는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그 화장실 있죠? 응, 따로따로 있잖아요, 일본에서는.
아, 맞아.
응.
일본에서는 무조건 욕조도 있고.
탈의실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거 한국 사람들이 어디서 어떻게 옷을 입는지 궁금해요.
탈의실 있으세요 혹시?
욕조 앞에 없어요?
욕조 앞에 탈의실이 있다. 아, 그 공간이 있다는 거죠?
응, 건강해요.
그거 거기.
응, 거기, 거기, 거기. 세면대 그런 것도 있는 거.
그쵸?
근데 한국은 나가면 바로 거실 같은 거 있어서 저는 지금 오빠랑 둘이서 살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부모님이랑 살았을 때는 바로 욕실 안에서 입고 나가니까 항상 쳐줬었어요.
그쵸? 화장실 가고 옷을 올리고 갈아입어요.
그래서 근데 샤워하면 거기에 물이 안 가요.
그냥 안 가게끔 막아거나 제가 지금 사는 오피스텔은 공간이 있어서 따로 있어요.
그래요? 응. 응.
겨울을 따지자면 일본 제 본집은 이불을 따뜻하고 했잖아요.
응. 응.
그래서 몸은 따뜻한데 얼굴만 너무 추워요. 그리고 밤에 온돌같이 이렇게 켜 넣을 수가 없어서 스토브 같은 경우에는 위험하니까 다 하니까 얼굴만 춥고 힘든데 처음에 한국에 와서 온돌을 써서 잘 때는 찜질방 줄 알고 중간에 깼다가 안 물려서 <laughs> 이런 경우 훨씬 한국이 좀 좋은 것 같아.
응. 응. 응, 응, 응,
주택이 너무 추워. 일본 주택은 찬바람도 좀 많이 들어오고.
응.
언니는 어때요? 뭔가 일본이랑 차이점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잠은 바로 옆에서 자고 있어서 일본에 있을 때 여기는 따뜻한데 여기 춥다고 했잖아요.
응. 얼굴이 너무 추워.
그런 경험 처음 한국에서 했어요. 근데 지금 오피스텔에 살고 있으니까 엄청 따뜻해요.
응. 온돌이니까 바닥이 따뜻하니까 어딜 가나 똑같이 따뜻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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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국은 방 안에. 제 주택은 스토브니까 주변만 따뜻하거든요. 우리도 멍멍이가 두 마리 있어가지고 멍멍이들도 거기 막 있어요.
응, 응,
다 같이 이러고 있는데 얘가 앞에 막아 있으니까 추운 거죠. 어머니가 오시면 어머니 양보 드려야 되고 이렇게 <laughs> 다 같이 이러고 있다니까 우리 집은 겨울에.
응, 응, 응,
언니 그러면 우리 좀 물도 마시고 고기 먹으러 가자. 와, 근데 한국 냉장고는 진짜 크다.
응, 진짜 커요.
그쵸? 우와.
와, 음,
한국 냉장고는 무조건 술이 있어, 참이슬. 근데 한국에서는 김치 냉장고가 따로 있잖아요.
음,
물 드릴까요, 하나?
감사합니다.
나는 농담일 줄 알았거든요. 한국이라고 생각하면 일본 사람들이 무조건 김치 떠오르잖아요.
응, 응, 응,
진짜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매일매일 김치 잘 먹고 무조건 냉장고 안에 김치가 있어요.
응.
이런 걸 볼 줄 몰랐다.
맞아요. 요즘에 한국 집에서는 이게
엘리베이터를 부를 수 있대요.
이거 진짜 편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엘리베이터 호출 되나? 이따가 하는 걸로 나갈 때 그러면. 이 집이 진짜 좋다.